안녕하세요. 공정한사람들 부동산 공사장입니다. 오늘은 6월 28일 토요일이에요. 그래서 토요일날 공사장이 안 바쁠 때가 있어요. 그래서 안 바쁜 기념으로 오랜만에 유튜브 영상을 한번 켜봤습니다. 근데 오늘 6월 28일인데 오늘부터 시행되는 가계부채 관리 강화 방안이 있습니다. 근데 이게 오늘부터 시행인데 정말 재밌는 건 어제 발표가 됐어요. <laughs> 그래서 어제 발표되고 오늘 시행되는 방안이 있는 거예요. 자, 이름해서 수도권 규제지역 주택 가계부채 관리 강화 방안입니다. 그리고 바로 오늘부터 시행이 되고 있습니다. 핵심은 두 가지예요. 여기 보시듯이 가계대출 총량 관리를 강화하겠다라는 거고요. 두 번째는 주택담보대출 최대 한도를 6억으로 제한하겠다라는 얘기입니다. 자, 가계대출을 지금 7월부터 당초 계획 대비 50% 반으로 은행권에서 대출을 50%로 줄여라 이 얘기죠. 50%로 줄이려면 은행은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대출 심사를 좀 더 꼼꼼하게 보고 대출을 받아야 되지 않은 사람들을 걸러내야겠죠. 그래서 아마 대출 받기가 조금 더 어려워지실 거고요. 그 다음에 정책 대출도 좀 줄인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만약에 디딤돌 대출, 뭐 예를 들면 버팀목 대출, 보금자리론, 또 뭐가 있을까요? 신생아 특례 이런 거 받으시려고 계획하셨던 분들은 조금 서두르셔야 될 것 같아요. 이거 다 소비되고 이제부터 못한다 이렇게 나오면 내가 하려고 했는데 되게 곤란한 상황이 생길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자, 두 번째는 주택담보대출 최대 한도를 6억으로 제한을 하는 겁니다. 지금 뭐 예를 들면 무주택자가 주택을 구입할 때 보통 60% LTV를 적용받잖아요. 그러면 10억짜리를 아파트를 산다고 했을 때 최대 한도 6억을 받을 수 있었는데요. 예를 들면 15억짜리, 16억짜리를 산다고 하면 뭐 60%를 받을 수 있으니까 뭐 9억, 8억 이렇게 대출을 받을 수 있었던 분들이 15억짜리 주택을 사면서 받을 수 있는 최대 한도가 6억으로 주는 거예요. 그러면 내가 원하는 15억짜리를 못 사게 되겠죠. 대출 한도가 2억이 부족해지니까요. 그러면 뭐 내가 15억짜리를 살려는 분들은 이제 15억짜리를 못 사고 13억짜리, 12억짜리 이렇게 사야 되는 상황이 생길 수 있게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어쨌든 가계대출을 총량을 낮춰서 대출을 적게 해준다. 그리고 주담대 최대 한도는 6억으로 제한한다. 이렇게 두 개가 발표됐습니다. 왜 이렇게 두 개의 가계대출 관리 강화 방안이 나왔을까요? 공사장이 생각할 때는 핵심은 지금 서울 수도권으로 잡고 있지만 실제 서울에서도 상승을 많이 하는 지역이 되게 정해져 있어요. 우리 한강을 기준으로 볼 때 한강 남쪽에 뭐 강남구, 서초구, 송파구 요렇게 강남 3구, 그 다음에 이제 강남 4구에 치는 강동구까지 요렇게 라인하고 한강의 북쪽에 마용성이라고 보통 부르잖아요. 마용성의 광진 정도 여기까지 보면 얘네들의 그 가격 상승이 지금 굉장히 눈부십니다. 예전 2022년 21년에 사상 최고가를 이제 갱신을 했고요. 지금 지금까지 본 적 없는 가격으로 지금 가격이 솟구쳐 오르고 있어요. 그런데 얘네의 특징이 뭐예요? 고가 주택들이 몰려있는 지역이에요. 우리 아파트로 보면 뭐 20억, 25억, 30억 이런 주택들이 몰려있는 지역에 지금 가격 상승률이 굉장히 높고요. 그 다음에 그와 반대적으로 우리가 서울에서 이제 뭐 예를 들면 서민들이 주거를 한다고 하는 노도강, 금강구, 뭐 중랑구 이런 쪽은 아직 그 온기가 오지도 않았어요. 지금 뭐 사상 2021년, 22년에 최고가 대비해서 하락했다가 아직 그 최고가도 회복을 못한 상황이거든요. 얘네들은 지금 어쨌든 지금 최고가 대비해서 85%에서 90% 정도 회복이 돼 있는 상황인데 정말 한강벨트 중심하고 얘네하고 온도차가 굉장히 크게 나고 있어요. 똘똘한 한 채를 중심으로 하는 상승률이 굉장히 크기 때문에 지금 좋은 주택은 더 오르고 우리가 덜 좋다고 생각하는 주택들은 가격이 잘 안 오르는 상황에서 정부는 고가 주택이 더 이상 오르는 거를 못 보겠다. 얘네를 잡아야겠다 라고 해갖고 이렇게 갑자기 가계부채 관리 강화 방안을 내놨고요. 거기서 핵심은 주택담보대출 한도를 6억으로 잘라버린 거예요. 그러면 어쨌든 고가주택 15억 이상, 20억 이상 하는 주택을 구입하시는 분들은 대출을 받을 수 있는 한도가 갑자기 줄기 때문에 내가 원하는 주택보다 낮은 단계의 주택을 살 수밖에 없을 거예요. 자, 이제 우리는 이렇게 관리 강화 방안이 나왔잖아요. 그러면 이제 2025년 하반기 주택시장이 어떻게 될지를 또 예측을 해야 되잖아요. 우리 예측을 하고 또 거기 예측에 맞게 행동을 하고 그렇게 해야 되는 상황이잖아요. 그래서 지금 예측이 가능한 시나리오가 딱 두 가지 정도 나올 것 같아요. 자, 우선은 첫 번째 시나리오는 방안 1 시나리오예요. 위에 있는 고가주택을 잡았기 때문에 고가주택의 상승률은 굉장히 줄 거예요. 그래서 고가주택은 지지부진해질 건데, 그러면 고가주택을 잡았기 때문에 이제 중저가주택이 고가주택이 잡힌 거와 마찬가지로 침체로 계속 가는 거죠. 그래서 가격 상승 없이 뭐 횡보를 한다던가 아니면 조금의 가격 조정을 뭐 하락으로 조정이 된다던가 이런 시나리오가 2025년 하반기에 있을 수 있고요.
두 번째 시나리오는 요거예요. 고가주택 시장을 잡았기 때문에 고가주택에 못 가는 사람들은 그거보다 낮은 중가주택을 선택을 해야 되는 거고, 중가주택을 생각했던 사람들은 저가주택을 선택을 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고가주택은 그대로 유지가 되는데 중가와 저가주택이 상승을 하면서 고가주택과의 차이를 줄여나가는 그런 시장도 예측할 수 있어요. 이거는 시나리오 2번이 되겠죠. 그래서 첫 번째 시나리오처럼 모든 주택이 침체나 횡보를 갈 것이냐, 아니면 두 번째 시나리오처럼 고가주택은 횡보를 가는데 중저가주택은 고가주택의 상승률에 맞춰서 갭 메우기를 할 것이냐, 이 두 가지 중에서 여러분들도 고민하고 선택을 해야 될 거예요. 공사장은 공사장의 생각이 물론 맞을 수도 있고 틀릴 수도 있지만 제 생각은 연초에 뭐 갈매동, 구리 남양주 주택시장을 예측을 했을 때 상반기는 조금 침체되고 하반기 때 상승을 할 거라고 예측을 했었던 영상이 찾아보시면 있을 거예요. 이 예측을 아직도 저는 바꾸지를 않았고요. 어쨌든 고가주택의 상승률이 높았잖아요. 근데 중저가주택은 상승률이 거기 미치지 못했어요. 그러면 위에 있는 주택들이 고가주택이 밑에 있는 저가주택을 조금 끌어올릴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아무래도 하반기에는 고가주택의 상승률은 이제 0에 수렴을 하고 중가와 저가주택들이 조금은 더 고가주택과 갭을 메우면서 상승폭을 늘려나가면서 중저가 시장들이 조금은 활발하게 거래가 되지 않을까, 공사장은 이렇게 예측을 합니다. 공사장의 예측이 맞을 수도 있고 틀릴 수도 있지만 어쨌든 이거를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들도 이거 잘 판단하셔갖고 좋은 행동으로 옮겨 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어쨌든 뭐 공사장이 위치한 구리 갈매 지역은 8월, 9월에 어쨌든 GTX-B 갈매역 정차에 대한 어느 정도의 윤곽이 드러날 거고요. 그 다음에 꾸준히 상승을 할 거라고 공사장은 생각을 합니다. 자, 영상이 좋았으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요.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